평화산업입니다.
네, 평화산업이었습니다, 여러분.
예. 네, 맞습니다.
<laughs>
평화산업이었고요. 어, 평화산업, 어, 지금 자리에 오늘 삼만, 아니, 삼천삼백구십 원에 마감이 됐는데요. 삼천이백, 그 삼천삼백 원부터 삼천사백 원 라인까지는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어, 평화산업 그 손절가는 이제 삼, 삼천이백오십 원, 어, 삼천이백오십 원을 어, 손절가를 좀 볼 건데 좀 너무 짧아요.
네.
그래서 어, 삼천오십 원 라인까지 좀 손절가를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오늘 그 종가에 좀 더 많이 올라왔으면 이제 손절가를 좀 짧게 잡으려고 했는데 어, 좀 덜 올라와서 어, 이 정도 삼천오십 원 라인에 손절가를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
네.
목표가는 삼천칠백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칠백 원 좀 짧게 잡도록 하고요.
음.
이 삼천칠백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어, 좀 신고가를 형성하게 되면서 꽤 많이 갈 수 있는 부분, 사천오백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삼천칠백 원 라인까지 보면서 돌파했을 경우에는 사천오백 원까지, 그리고 돌파를 못할 경우에는 일 차 삼천칠백 원에서 좀 대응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
네. 음.
그래서 평화산업을 그러면 왜 매수를 해야 되느냐, 아, 왜 지금 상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, 오늘 일단 시장이 약한데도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던 부분이고요.
네. 네. 음.
어, 그 이유는 바로 평화산업이 이제 자회사가 있습니다. 아, 평화산업이 자회사가 있는데 그 자회사가 바로 이 그 수소차, 아, 전지 쪽, 어, 전지 쪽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그 평화산업은 수소차 전지 쪽으로 어, 이 연관이 돼 있다. 그래서 수소차 관련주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
네.
이 수소차 관련주들 왜 지금 봐야 되느냐? 정부 정책상 정부가 어, 수소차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어, 확대에 대한 부분들을 정부 정책상 얘기를 했고요.
네.
그 이유는 바로 어, 이 탄소의 그 그 소비를 막고 어, 줄이면서 이제 탄소에 대한 부분을 줄이면 미세먼지가 좀 어, 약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흐름, 바로 환경 문제 때문에 이제 수소차, 전기차 쪽에 좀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이고요.
네. 음.
음, 뭐 수소차에 대해서 지원금 이천만 원을 더 할인해 줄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수소차 충전소를 더 늘리겠다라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수소차, 아, 넥소의 판매가 굉장히 많이 어, 기대보다 많이 팔리고 있다. 그래서 수소차에 대한 흐름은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. 시장 자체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소차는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.
네.
그래서 평화산업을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
네.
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자리 어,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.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부분, 최근에 거래 많이 늘어나면서 어, 양봉을 쭉 뽑으면서 어, 신고가를 갱신했던 부분에서 어, 조정을 받는 구간이고 시장이 지금 출렁거리는 구간에서 고점 라인이 형성되고 이 종목이 좀 조정을 깊게 받을 것 같았으면 어제 오늘 해서 음봉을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.
음.
시장의 영향도 있고요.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어, 자리를 잡아가면서 거래량을 또 어, 줄었던 거래량을 늘려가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는 모습이, 이런다면은 양봉 하나를 더 크게 하나 뽑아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구간에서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음.
결국에는 지금 추세는 우상향으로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네.
변곡점 구간에서 내일 이제 갭상승 이후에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장대 양봉을 치고 나갈 수 있는 구간.
음.
이 종목도 이제 상한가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.
음.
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네.